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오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나가겠습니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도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평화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팔 장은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러 로마로 가던 중에 전혀 예상치 못한 하나의 사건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풍랑을 만나 멜리데라라고 하는 섬에 가게 되는 것인데요. 우리의 삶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내 인생길 가운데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좋은 결과를 얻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도 자신의 계획대로 로마로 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기쁨을 맛보려 했지만 뜻하지 못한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풍랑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지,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어떻게 더 삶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라고 합니다. 이 당시에 배를 타고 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목숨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먼 곳을 갈 때 오늘날처럼 지피에스가 있어서 나의 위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요. 또 내가 배를 타고 간다고 해서 위험을 상황을 겪고 난 후에 당장 그 순간 구조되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한순간 풍랑을 만나게 되면은 나의 계획과는 다르게 어떻게 다른 곳으로 갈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로 복음을 전하러 가고 있지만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얼마나 불안한 줄 모릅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금 로마를 향해 가던 중에 유라굴로라고 하는 강풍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 무려 이 주 동안 배에 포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당시에 무려 이백 명이 넘는 선원들이 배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사도 바울이 한 가지 깨닫기를 우리가 스스로 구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우린 다시 한번 구조받는 인생이 되었구나. 그러면서 일 절에 멜리데라 하더라. 여기서 멜리데라라는 뜻은요, 피난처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비가 오고 날이 참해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추운 날씨에 섬의 원주민들로 그 도움으로 불을 피울 수 있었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라고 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 어려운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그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바울 손을 물어 버렸습니다. 사 절입니다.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한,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라고 합니다. 이 당시에 하나님의 복음을 알지 못하는 원주민들의 사상은요, 인과응보, 권선징악, 좋은 일을 하면 선한 복을 받고 나쁜 일을 하면은 안 좋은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원주민들이 생각하기를 뱀이 사도 바울을 물었다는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아주 나쁜 사람이었거나 살인자여서 뱀에게 물림을 당했구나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역자 사도 바울은요, 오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라고 합니다. 독사에게 물린 지금 사도 바울이요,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뱀에 물렸다라고 생각된다면 당장 지금 치료를 하지 않으면은 언제 죽지도 모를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전혀 아픔도 없이 상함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이상이 없으니 로마로 잘 도착하였고요. 그리고 거기서도 거침없이 주님의 말씀을 잘 전하며 로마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곳곳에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와 그리고 뱀이 불에 떨어져 버렸다는 것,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바로 온전한 하나님의 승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우리 시각으로 봤을 때는요, 그 당시에 멀리서 복음 전하는 것이, 그리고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이 생긴다는 것이 매우 어렵고 감당하지 못할 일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굳건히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는 결국 불가능을 뛰어넘는 놀라운 능력이 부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자칫 오해하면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니 독사에게 물리면 죽지 않나? 아니면 앞으로 위험한 순간이 오더라도 나는 무조건 살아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나아가는 자, 우리의 삶이 예기치 못한 어려움과 풍랑이 오더라도 굳건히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그러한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건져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늘 세상 사람들은요, 모든 일을 볼 때 현실적으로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생각과 내 기준이 많이 들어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어떤 일을 앞두고 있을 때 현실적으로 보고 내 생각과 기준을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아가는 그러한 자에게는 결국 최후의 승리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정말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르게 예기치 못한 풍랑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뜻하지 않는 어려움이 오더라도 늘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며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언제나 우리의 삶이 주를 앙모하게